<laughs> 뭐야? <laughs> 페노 형이 들어와 있었군. 페노 형이 들어와 있었군. 아. <laughs> 여러분, 동욱이 형, 동욱이 형 노래 들어봐요. Number five 개 지립니다. Number five, number five, yeah. Number five, yeah. 네, 크러쉬 형님이 지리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장난이고, 대영, 아, 뭐야, 대웅 형이래요. 동욱이 형이 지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나도 딩고 하, 하고 싶어요. 딩고, 딩고 하면은 기리보이 형처럼 될 수 있나? 나도 돈 많이 벌고 싶다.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죠, 여러분? 야, 돈 진짜 많이 벌고 싶은데. 존나 많이 벌어서 이것도 사야 돼. 이거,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타투했어요. 고야드. 보여요? 고야드 사고 싶어. 고야드 좋아해요? 아, 비트코인? 아, 잠깐만. 네. 지금 동욱이 형한테 하고 있지.
왜?
오! <laughs>
왜?
뭐 하고 있어요?
나 집에 있어.
아, 역시 엄청난 조명의 집이군.
영화 보고 있어.
뭐요?
지금
오,
미스 에이전트 산드라 블록 나오는 거.
오, 졸라 재밌겠다.
You know?
몰라요. 뭔데요, 그게? <laughs>
그런 게 있어.
어허.
너 내가 사준 목걸이 안 하고 다닌다. 내놔 그냥.
아닙니다. 아니에요.
내놔.
형, 아닙니다.
내놔 내 목걸이. 아, 그거 그냥 내 목걸이 할래.
아니에요. 안 돼요, 안 돼요. 그거는 제가 공연, 공연 때 할 거예요.
왜?
네. 저 목걸이 요즘 좀 많이 생겨가지고 목걸이 막 여러 개 기분에 따라서 차고 있습니다.
그래, 즐겁게. 응. 개 나빴네.
내 거 daily로 안 차네. 내나 wedaplug도 생각해서 드렸는데, 저 다른 사람 드려.
아, 제,
wedaplug 다른 사람으로 한 개 드려.
아, 왜요? 아, 근데 길이 형이 약간 그거 탐내던데. 어? 나도 저거 할까? 이러, 이러던데.
아, 진짜?
<laughs> 길이 형이, 어, 아, 그거 이쁜데. 너도 할까?
나도 있어.
어? 형 받은 거예요? 산 거예요?
나, 나 좋지?
아, 이제 팔아요?
어, 이제 팔아. 이뻐서, 이뻐서 나도 샀어.
오, 그거 이 브랜드가 뭐라 그랬지? 그거 길이 형한테 말해줘야 되겠다. 뭔가 우리 되게 피알 하는 것 같다. <laughs>
그러니까. 뭐 어디에 써져 있네? 여기, 이거 있네. Knuckles Hand라고 써져 있네.
어허, 안 보입니다.
안 보인다.
링크 좀 주세요. <laughs>
나도 링크 몰라. 나도 그냥 이 분한테 샀어.
아, 진짜요?
아,
아, 오, 오. 형, 내일 나온 제 거 싱글 형은 들어봤잖아요.
뭐 나왔어? 뭐 나오는데?
내일 그거 나오잖아요. Emotion.
아, 내일 Emotion 나와?
네, Emotion 드디어 나옵니다.
아, 예. Emotion 여러분들, 어, Emotion이라는 곡은요, 우리 존버 씨께서 이렇게 진짜 존버하면서 구걸하다가 이제 이렇게 드디어 빛을 발하면서, 어?
<laughs> 음,
이렇게 나온 노래인데, 제가 이제 우리 존버 씨의 곡을 많이 듣잖아요.
음,
근데 존버 씨의 노래들 중에서 가장 제 취향이고, 이제 막 뭔가 존버 씨의 새로운 면을 볼 수 있을 거예요.
어허, 음, 어허. 그래서 그 노래가 그, 아, 예.
노래가 개좋습니다.
됐습니다.
원래, 원래 제가 피처링하고 싶었는데 우리 존버 씨가 존버하다가 놓쳤어요.
그거면 됐어요. 아, 그 좀 대기를 하다가 그 형한테 부탁을 하고 싶었지만 형은 너무 대슈퍼스타라서 감히 말을 걸 수가 없었죠. 그때 당시에.
<laughs> 존버하다가, 존버하다가 떡락 가가지고 <laughs>
각, 각, 각재다가, <laughs> 각재다가, 아,
박제다가 못해가지고
그렇습니다. 아,
어쩔 수 없죠. 하지만 다음에 또 그런 Emotion 같은 좋은 곡이 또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자주 했었는데.
어쨌든 언제든지 저는 존버 씨와 작업을 언제든 뭐냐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뭔가 언젠간 하겠죠.
아, 저 그 뭐지? 제 거 앨범 또 좋은 트랙들 만들었습니다. 들려드리러 또 가겠습니다.
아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우리 존버 씨, 존버 씨 화이팅 하시고요.
아, 예.
네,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, 이렇게,
그러고 보니까 새해 복 인사를 안 했네요. 새해 복, 새해 복.
아, 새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Happy New Year다, 지상아.
예, 형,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아.
형, 형, 이렇게 저의, 제, 제 아프리카 티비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.
어? 어.
<laughs>
아이, 그럼. 별풍, 별풍 몇 개 쏘고, 보- 쏘고 나갈게.
예, 별풍 백, 별풍 백 개만 쏴주세요.
파이팅하고 있어. 여러분, 좋아요, 댓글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
예.
그럼 이만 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빠이짜이, 빠이짜이째.
바이짜이찐.